대한민국 서울의 중심, 맛집과 카페가 가득해 힙지로라고도 불리는 이곳. 우리는 매일 이곳을 걷고 약속을 잡고 지하철 을지로 입구역에서 내립니다. 군인들에게는 일생의 영광인 을지무공훈장으로, 최전방을 수호하는 전설적인 을지부대의 이름으로, 이 이름은 우리 곁에 공기처럼 머물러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부르는 이 아을지라는 두 글자가 사실은 1400년 전 중국 대륙의 거대한 제국을 공포에 떨게 했던 을지문덕 장군의 이름에서 비롯됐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은 한반도의 변방에 자리했던 작은 나라 고구려가 어떻게 대륙의 패권을 좌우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들의 선택 하나가 얼마나 거대한 나비 효과를 불러왔는지 지금부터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세계사의 길이 남는 살수대첩, 이는 단순한 고구려의 승리가 아니라 수나라의 몰락과 당나라의 등장을 이끌어 동아시아 세력의 판도를 뒤흔들고 나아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세계사의 이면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놀라운 진실을 오늘 밝혀드리겠습니다. 서기 6세기 말 동아시아 대륙은 새로운 격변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분열과 혼란을 겪던 중국 대륙은 마침내 수나라 문제 양견에 의해 통일의 위업을 달성했죠. 통일 제국의 등장은 주변국들에게 엄청난 압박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북방의 강국 고구려는 수나라의 팽창 정책에 있어 가장 강력한 걸림돌이자 다음 목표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나라는 통일된 강력한 국력을 바탕으로 주변의 모든 민족들을 자신의 영향권 아래 두려 했습니다. 그들의 눈에 고구려는 대륙의 질서를 거스르는 반드시 굴복시켜야 할 존재로 비쳤을 겁니다. 고구려는 한반도 북부와 만주 일대를 아우르며 독자적인 세력을 구축하고 있었고, 이는 수나라가 생각하는 중화 중심의 천하 질서와는 상반되는 것이었으니까요. 수나라의 첫 번째 고구려 침공은 598년에 일어났습니다. 수문제가 30만 대군을 동원했지만 예상치 못한 역병과 험난한 지형, 그리고 고구려의 굳건한 방어에 부딪혀 결국 실패로 돌아갔죠. 하지만 이 실패는 수나라의 야망을 꺾기는커녕 오히려 더 큰 집념을 불태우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뒤를 이은 수양제는 아버지의 실패를 설욕하고 고구려를 완전히 복속시켜 자신의 제국에 편입하려는 거대한 꿈을 꾸었습니다.
그의 꿈은 단순히 영토 확장을 넘어 자신의 권위를 대내외에 과시하고 통일 제국의 위용을 만방에 떨치려는 열망과 맞닿아 있었죠. 마침내 서기 612년 수양제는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규모의 원정을 감행합니다. 육군 113만 3천 명, 그리고 보급을 담당하는 수많은 인원까지 합치면 무려 200만 명에 달하는 인력이 동원되었다고 전해지는데요. 이는 당시 세계 인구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거대한 규모였습니다. 그들은 일렬로 늘어섰을 때 무려 1,000리, 즉 약 400km에 달하는 긴 행렬을 이루었다고 하니 그야말로 움직이는 거대한 제국 그 자체였을 겁니다. 이 대군은 압록강을 건너 고구려의 국경인 요동성에 당도했고 거대한 파도가 해안을 덮치듯 고구려를 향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고구려 백성들과 병사들에게는 마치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위기감과 공포가 엄습했을 겁니다. 그러나 고구려는 결코 쉽게 무릎 꿇는 나라가 아니었죠. 그들은 요동성을 비롯한 국경의 여러 성곽에서 굳건히 버텨내며 수나라의 진격을 지연시켰습니다. 서기 612년 요동의 벌판은 거대한 기계 괴물들의 전장이 되었습니다. 수나라 양제가 동원한 최첨단 공성 무기들, 성벽을 무너뜨리려는 거대한 돌들이 포차를 떠나 밤하늘을 가르고 구름사다리 운제는 요동성의 높은 담벼락을 집어삼킬 듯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고구려의 강철 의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성벽 위 고구려 병사들의 손에는 대륙이 두려워하던 맥궁과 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방에서 퍼붓는 화살 하나하나가 적의 갑옷 깊숙이 박히고 성벽을 기어오르는 적들에겐 끓는 기름과 불화살의 세례가 쏟아졌습니다. 성문을 부수면 끝이다 라고 생각했던 수나라의 착각. 고구려군은 무너진 성벽을 몸으로 막아내고 부서진 문 뒤에 다시 흙으로 벽을 쌓으며 버텼습니다. 낮에는 죽을 힘을 다해 싸우고 밤에는 몰래 성 밖으로 나가 적이 쌓아 올린 흙 언덕을 무너뜨리는 유령 같은 기습. 여기에 고구려의 잔혹하리만큼 철저한 청야 전술이 시작됩니다. 성 밖의 우물은 메워졌고 식량은 한 톨도 남지 않았습니다. 13만의 대군은 이제 적이 아니라 굶주림과 추위라는 보이지 않는 적과 싸워야 했습니다. 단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았던 요동성의 사투. 결국 세계 최강이라 자부하던 수나라는 이 작은 성 하나를 넘지 못해 자멸의 길을 택합니다.
요동성은 단순히 돌로 쌓은 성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구려가 가진 기술과 지략, 그리고 나라를 지키겠다는 결사항전의 정신이 빚어낸 거대한 방패였습니다. 거대한 수나라 대군이 요동성을 수개월간 포위하고 공격했지만 고구려 군사들은 굳건히 성을 지켜냈습니다. 무려 5일 동안 성을 지켜냈다고 전해집니다. 수양제는 이처럼 예상치 못한 고구려의 강력한 저항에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시간을 지체할 수 없다고 판단했고 결국 30만 5천 명에 달하는 별동대를 조직하여 요동성을 우회, 곧바로 고구려의 수도 평양성으로 진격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이 별동대에는 수나라의 정예 병력이 총집결되어 있었고 그들의 목표는 오직 하나, 고구려의 심장을 꿰뚫는 것이었습니다. 고구려는 이 거대한 위기 앞에서 한 명의 영웅을 내세웠으니 바로 을지문덕 장군이었습니다. 그는 수나라의 병참선이 길어지면 약해질 것이라는 점을 꿰뚫어 보았고 을지문덕 장군은 홀로 적진에 뛰어듭니다. 그곳에서 거짓 항복과 기만수를 사용하며 협상을 제안하였죠. 하지만 이는 사실 수나라군의 동태를 파악하고 시간을 지연시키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을지문덕은 수나라 군사들이 오랜 기간 행군으로 인해 지쳐있고 식량 보급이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을 알아차렸죠. 적진을 나온 을지문덕은 수나라 별동대에게 7전 7패하며 도주하면서 평양성 깊숙이 유인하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수나라 별동대는 평양성 근처까지 진격했지만 고구려의 끈질긴 저항과 보급의 어려움으로 계속 지쳐갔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은 이때를 놓치지 않고 수나라 장수 우중문에게 조롱 섞인 시를 보내 그들의 자존심을 자극했죠. 을지문덕 장군이 수나라 장수 우중문에게 보낸 이 시는 여수장 우중문시, 유수의 장유종원시라고 불립니다. 귀신 같은 책략은 하늘의 이치를 다했고 신묘한 셈법은 땅의 이치를 꿰뚫었구나. 전쟁에 이겨 공이 이미 높으니 만족함을 알고 그만두기를 바라노라. 겉으로는 칭찬하는 듯하지만 속으로는 너는 이미 질 대로 졌으니 망신당하기 전에 빨리 집에 가라 는 날카로운 조롱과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 당시 수나라 군대는 굶주림과 피로에 지쳐 있었는데 이 시를 받은 우중문은 고구려군이 자신들의 상태를 빤히 들여다보고 있다는 사실에 당황했습니다. 결국 수나라 군대는 후퇴를 시작했고 그 유명한 살수 청천강에 이르렀을 때 을지문덕의 총공격을 받아 괴멸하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거친 물살이 휘몰아치는 살수, 바로 오늘날의 청천강에서 동아시아의 운명을 결정할 거대한 격전의 서막이 드디어 열리고 있었던 거죠. 평양성 앞까지 왔으나 얻은 것은 굶주림과 공포뿐이었습니다. 수나라 별동대 30만 명은 서둘러 강을 건너기 시작합니다. 물살은 무릎을 겨우 적실 정도로 얕았습니다. 적장 우중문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군사들을 재촉합니다. 서둘러라, 이 강만 건너면 살 수 있다. 그때였습니다. 고요하던 강 상류에서 거대한 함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것은 강물이 쏟아지는 소리였고 동시에 숨어있던 고구려 매복군이 일제히 일어나는 소리였습니다. 지금이다. 한 놈도 살려보내지 마라. 무릎까지 차오른 물속에서 수나라 군사들은 거대한 덫에 걸린 쥐와 같았습니다. 대열은 순식간에 무너졌고 퇴로는 끊겼습니다. 강물은 이내 붉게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무적이라 자부하던 대륙의 자부심이 차가운 살수 속으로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지칠 대로 지친 수나라 별동대가 마침내 퇴각을 결정하고 살수를 건너기 시작했을 때 고구려의 지략은 비로소 그 진정한 빛을 발했습니다. 고구려군은 미리 강 상류에 흙으로 교묘하게 쌓아두었던 둑을 터뜨려 살수강물을 한순간에 거대한 해일처럼 불려버렸습니다. 갑작스럽게 불어난 강물은 퇴각하던 수나라 별동대의 발목을 잡았고 혼란에 빠진 수나라 병사들은 거센 물살과 고구려군의 맹렬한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죠. 당시 기록에 따르면 30만 5천 명에 달했던 수나라 별동대 중 살수에서 살아남아 요동으로 겨우 돌아간 병사는 고작 2,700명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그야말로 전멸에 가까운 참패였죠. 이는 현대전쟁인 1, 2차 세계대전에서도 보기 힘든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 믿기 어려운 숫자는 당시 전투의 참혹함과 고구려의 승리가 얼마나 압도적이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거대한 제국의 자존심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순간이자 고구려의 굳건한 의지와 탁월한 지략이 빛을 발한 역사적인 대승리였습니다. 살수의 물줄기는 단순한 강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동아시아의 운명을 가르는 거대한 전환점이자 세계사의 흐름을 뒤바꾼 결정적인 순간이었던 것이죠. 이 거대한 살수대첩의 충격은 단순히 전투 하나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수나라의 자존심은 땅에 떨어졌고 제국 전체는 회복 불가능한 깊은 상처를 입게 되었죠. 30만 5천 명에 달하는 별동대 중 오직 2,700명만이 살아서 요동으로 돌아갔다는 기록은 그야말로 상상조차 하기 힘든 국가적인 재앙이었습니다. 이 참혹한 패배는 번성했던 수나라의 몰락을 알리는 불길한 서막이 되고 말았고, 거대한 제국은 서서히 균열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살수대첩 이후 수나라는 더 이상 이전의 강력한 위용을 자랑하는 제국이 아니었습니다. 무리한 고구려 원정으로 인한 인명 손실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막대했고, 천문학적인 전쟁 비용은 나라의 경제를 파탄 지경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백성들의 고통은 극에 달했죠. 수양제는 고구려 정복이라는 야망을 위해 수많은 백성을 강제로 징발하여 전쟁터로 내몰고 가혹한 세금을 거두어 대운하 건설과 호화로운 궁궐 건축에 무리하게 국력을 쏟아부었습니다. 이러한 폭압적인 통치는 결국 민심 이반을 가속화시켰고, 제국 곳곳에서는 굶주림과 분노에 찬 백성들의 반란이 마치 들불처럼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고구려와의 전쟁에서 겪은 치명적인 패배는 단순한 군사적 실패를 넘어 수나라 내부의 뿌리 깊은 모순과 불만을 한순간에 폭발시키는 결정적인 도화선이 된 것이죠. 마치 거대한 댐이 작은 균열 하나로 전체가 무너져 내리듯 살수대첩은 수나라 멸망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작용하며 역사의 물줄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수나라의 혼란과 붕괴는 대륙에 새로운 질서가 탄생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각지에서 들불처럼 일어난 반란 세력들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부상한 인물은 바로 이연이었습니다. 그는 혼란한 틈을 놓치지 않고 당나라를 건국했으며 결국 수나라를 멸망시키고 새로운 통일 왕조의 시대를 찬란하게 열어젖혔습니다. 만약 고구려가 살수대첩에서 패배하고 수나라에 복속되었다면 어땠을까요? 수나라는 고구려를 완전히 장악하고 동아시아 전체를 손아귀에 넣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당나라는 등장조차 하지 못했거나 설령 등장했더라도 수나라만큼이나 고구려 정벌에 국력을 소모했을 것이고, 대륙의 역사는 우리가 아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 겁니다. 고구려가 수나라의 무모한 팽창을 성공적으로 저지했기에 당나라는 동방 국경의 위협을 한시름 놓은 채 내부를 안정시키고 서역으로 눈을 돌릴 수 있었던 것이죠.
살수대첩은 단순한 군사적 승리가 아니라 동아시아의 판도를 뒤흔들고 새로운 제국의 탄생을 가능하게 한 거대한 전환점이었던 셈입니다. 이처럼 살수대첩은 동아시아 질서를 재편하는 결정적인 기폭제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한반도 민족의 독자적인 정체성을 수호하는 굳건한 방파제 역할까지 톡톡히 해냈습니다. 고구려의 압도적인 승리는 한반도 국가들이 중국 중심의 천하관에 흡수되거나 종속되지 않고 스스로의 독자적인 문명과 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는 결정적인 기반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만약 고구려가 수나라에 패배하여 한반도가 중국 제국의 일부로 편입되었다면 우리의 역사와 문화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했을까요? 아마도 우리는 지금과는 전혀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다른 정체성을 가진 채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고구려는 동아시아 문명 충돌의 최전선에서 거대한 제국의 물결을 용감하게 막아내며 한반도 국가들이 스스로의 길을 굳건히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을 벌어주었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로부터 해안선을 지켜주는 튼튼한 방파제처럼 말이죠. 고구려의 끈질긴 저항과 위대한 승리는 이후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고 독자적인 민족의식을 확고히 형성하는 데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나라와 당나라 같은 거대 제국의 끊임없는 침략에 맞서 싸워 위대한 승리를 쟁취해낸 고구려의 역사는 한반도 민족에게 우리는 중국과 확연히 다른 독자적인 존재라는 굳건한 자부심과 긍지를 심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고구려인들의 굳건한 표정 속에는 자신들의 땅과 문화를 목숨 바쳐 지키겠다는 강한 의지가 역력히 담겨 있었을 겁니다. 그들의 희생과 빛나는 승리가 있었기에 오늘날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자유롭게 존재할 수 있었고 우리 고유의 찬란한 문화유산을 온전히 이어받을 수 있었다고 해도 결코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살수대첩은 단순한 군사적 승리를 넘어 한반도 민족의 운명과 정체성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역사적 분수령이었던 거죠. 자, 이제 여기서 시야를 조금 더 넓혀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살수대첩이 과연 동아시아를 넘어 저 멀리 실크로드와 서양세까지 영향을 미쳤을까요? 언뜻 보면 서로 거리가 멀어 보이지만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는 예상치 못한 나비 효과가 존재하기 마련이죠. 만약 수나라가 고구려 원정에 쏟아부은 막대한 자원과 인력을 서방 원정이나 실크로드 경영에 투입했다면 어땠을까요?
당시 수나라는 대제국으로서 서역에 대한 야심도 충분히 가지고 있었을 테니까요. 물론 이는 어디까지나 흥미로운 가정에 불과하지만 역사는 때로 작은 변화로 인해 전혀 다른 길을 걷기도 합니다. 당나라가 동방 국경의 안정 속에서 실크로드 번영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도 고구려의 역할이 간접적으로 작용했다고 해석될 여지가 충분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상상력을 발휘하는 차원을 넘어 고구려의 살수대첩이 가져온 결과가 실제로 실크로드와 서양세까지 어떤 파급 효과를 미쳤을지 좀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죠. 만약 수나라가 고구려 원정에 실패하지 않고 그 막대한 군사력과 재정적 자원을 동방이 아닌 서방으로 돌렸다면 어땠을까요? 수양제는 사실 서역에 대한 야심도 상당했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그의 시선이 고구려 대신 서역으로 향했더라면 실크로드를 장악하려는 움직임이 훨씬 더 강력하게 전개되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는 동서문명 교류의 양상 자체를 바꾸어 놓았을 수도 있는 가정이겠죠. 살수대첩으로 인해 수나라가 급격히 몰락하고 그 자리를 당나라가 대신하게 된 것은 익히 아는 사실입니다. 당나라는 수나라와는 사뭇 다른 방식으로 중앙아시아와 실크로드 정책을 펼쳐나갔죠. 수나라의 무리한 고구려 원정 실패가 불러온 혼란 속에서 당나라가 건국되었고, 당은 초기에 고구려와의 직접적인 충돌을 피하며 내부 안정과 경제 발전에 집중할 수 있었답니다. 이렇게 동방 국경의 상대적인 안정이 보장되었기에 당나라는 서역으로 눈을 돌려 실크로드의 패권을 확고히 다지는데 중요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다고 해석될 여지도 충분합니다. 고구려가 수나라의 동진을 성공적으로 막아냄으로써 결과적으로 당나라가 서방에 더 많은 역량과 자원을 쏟아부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주었다는 이야기인 거죠. 물론 이러한 해석은 역사의 다양한 가능성을 탐구하는 흥미로운 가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마치 복잡한 거미줄처럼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 한쪽 끝에 작은 떨림이 예상치 못한 먼 곳까지 커다란 영향을 미치곤 하죠. 고구려가 동아시아의 균형을 유지하는 강력한 방파제 역할을 굳건히 했기에 당나라는 안정적으로 실크로드를 통해 동서양 문물을 교류하고 눈부신 번영을 이룰 수 있었다는 시각도 분명 존재합니다. 서역의 다양한 문명과 상품들이 당나라의 수도 장안으로 물밀듯이 들어오고 그 문화가 다시 서방으로 퍼져나가는 활발한 교류의 배경에는 어쩌면 고구려의 굳건한 존재감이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살수대첩은 단순한 국지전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동아시아의 정치적 지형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나아가 세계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도 예상치 못한 나비 효과를 일으킨 결정적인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구려는 동아시아 문명 충돌의 최전선에서 거대한 제국의 침략으로부터 자신들의 문화와 정체성을 굳건히 지켜냈을 뿐만 아니라 주변국들의 운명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후 중국 대륙에서는 살수대첩의 패배가 계속해서 전해져 내려왔다고 합니다. 고구려의 역사는 단순히 한반도 안에서 벌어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들의 용기와 지혜, 그리고 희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은 범위에 걸쳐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나라의 멸망을 촉진하고 당나라의 등장을 간접적으로 도왔으며 한반도의 독자적인 민족 정체성을 수호하여 오늘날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뿌리를 굳건히 지켜냈죠. 게다가 동아시아의 안정과 균형을 유지함으로써 실크로드를 통한 동서 문명 교류의 흐름에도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친, 그야말로 보이지 않는 거인의 어깨와 같았던 사건이 바로 살수대첩.
한반도의 역사가 단지 우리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세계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이토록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과 자부심을 안겨줍니다. 역사를 통해 현재를 통찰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를 얻는다는 말이 바로 이런 순간에 어울리는 것이 아닐까요? 고구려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되지만 시대를 뛰어넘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영원히 계속될 겁니다. 우리가 지금 역사를 탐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여기는 역사특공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